아이템전에서 맨날 지기만 하십니까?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이천사 카트 오픈베타 멤버가 알려주는 카트 드리프트 아이템전 전술, 전략, 팀 전용. 일. 우리 팀 러너 앞으로 보내기. 우리 팀 러너를 앞으로 보내기 위해선 상대 팀원들을 우리 팀 일 등에게서 멀어지게 만들어야 합니다. 그걸 위해선 물폭탄만한 게 없죠. 이렇게 우리 팀 순위가 하위권을 이루고 있을 때에 일. R키를 누른다. 이. 물폭탄 투척. 삼. 우리 팀 러너랑 원투 확보. 이건 마치 짱구에서 뭐하는 거야.
뭐 하는 거야?
하지만 주의할 점.
이렇게 무리해서 백샷 작전을 하면.
순위를 말아먹게 되죠. 주의하세요. 물폭탄 말고도 러너를 앞으로 보내는 또 다른 작전이 있습니다. 일. 장애물 깔아두기. 바나나 같은 장애물을 적재적소에 떨궈주세요. 보이죠? 장애물의 눈부신 성능. 이. 지름길을 포기한 후방 서포트. 팀전은 일 등만 들어가면 되니까 팀원들은 지름길 대신 아이템 박스가 있는 우회로 선택. 그리고 기회가 되면 이 전략도 시도해보세요.
천천히 기다렸다가.
자자, 다시 집중. 제가 알려드릴 마지막 전략이 하나 남았습니다. 바로 아이템 존버 전략. 존버 전략의 핵심은 방어 아이템을 끝까지 갖고 가기. 저는 저 우주선 방어템을 마지막 바퀴까지 갖고 갈 겁니다. 이 레벨도, 삼 레벨도, 막바지까지도 계속 존버하는 거죠. 그리고 존버는 승리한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음에 또 만나요.